안녕하세요. 포마수학 봉희쌤입니다. 자, 이번 문제 어, 가나 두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를 찾아야 됩니다. 자, 차근차근 집합 x부터 보도록 하죠. 집합 x는 원소가 일, 이, 삼, 사 네 개입니다. 그리고 요 표현이 있죠. f라고 하는 함수는 x에서 x로의 함수, 얘가 정의역, 얘가 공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집합 x에서 집합 x로 가는 함수 f. 자, 이렇게 보고 가는 거죠. 오, 몇 가지가 가능할까? 근데 가 조건을 보니까 일 대일 대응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 일 대일 대응이면 일 대일 함수이면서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 근데 공역이 얘죠? 치역도 얘가 나와야 돼요. 원소 네 개 다. 그러니 아, 일, 이, 삼, 사가 전부 다 다른 걸로 다 가가지고 만들어져야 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더 보고 문제 나오게 되면 일 대일 대응 몇 개 나오나요? 일이 갈 수 있는 거 네 개. 동시에니까 곱하기. 이가 갈 수 있는 건 일이 간 거 못 가니까 세 개 남죠? 삼이 갈 수 있는 건 두 개, 사는 한 개. 이래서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총 스물네 개 나와요. 스물네 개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살짝 복습했고. 그 다음 스물네 개 중에서 나 조건 만족하는 거 찾아야 돼요. 자, 나 조건을 봤더니 x가 집합 x의 원소일 때 x 플러스 에프엑스가 홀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조건 만족해야 되는데 우선 요놈 x가 집합 x의 원소다. 일, 이, 삼, 사 이거죠. x 될 수 있는 건 집합 x의 원소 일, 이, 삼, 사 네 개입니다. 네 개. 근데 그 x하고 x의 함수값 두 개 더하니까 무조건 홀수가 돼야 된대요. 어떻게 파악하나? 원소 네 개밖에 없으니까 다 써보죠. x가 일인 경우부터 일 더하기 일의 함수값, 얘도 홀수가 돼야 되고 이 더하기 에프 이도 홀수가 돼야 되고 삼 더하기 에프 삼도 홀수가 돼야 되고 사 더하기 에프 사도 홀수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네 개 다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부터 기준 잡아가지고 케이스 분리를 할 것인가 고민해야 되는데 요 놈이죠. 어쨌든 x는 일, 이, 삼, 사 네 가지가 가능하고 에프엑스, x의 함수값도 여기 공역이니까 일, 이, 삼, 사 네 가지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 자연수를 두 개 더해가지고 홀수가 나오는 경우는 과연 어떤 경우냐부터 먼저 봐야 되죠. 아, 자연수 두 개 더해서 홀수가 되는 경우는, 자, 두 수를 분류하게 되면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오죠. 뭐 요게 이제 x, 요게 에프엑스라 생각합시다. x, 에프엑스. 총 네 가지가 나올 건데, 아, 짝수 두 개 더하면은 짝수가 될 거니까 얘는 안 돼. 홀수 두 개 더하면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짝수가 되니까 얘 안 돼. 그러니 요 두 가지만 가능하더라. 아, 두 수 더해서 홀수가 되려면 하나가 짝수고 하나가 홀수면 되겠다. 됐나요? 해서 얘부터 분류합시다. 오, 이하고 사가 짝수예요. 그러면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아, 홀수가 돼야지만 더해서 홀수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홀수, 요 놈으로 표현할까요? 자, 요거 홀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하고 사는 짝수, 에프 이하고 에프 사는 홀수인데 홀수는 여기서 일, 삼밖에 없잖아요. 그러니 에프 이는 홀수 일 아니면 삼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얘가 될 수 있는 건 일 또는 삼인데 에프 사가 될 수 있는 것도 일 또는 삼인데 문제는 일 대일 대응이니까 두 개가 서로 같은 녀석하고 대응되면 안 됩니다. 즉 에프 이가 일이면 에프 사는 일은 안 되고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어. 자, 이렇게 될 거고 반대로 에프 이가 삼이면 에프 삼은, 에프 사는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되셨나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은 케이스 분류가 살짝 되겠죠. 자, 한 가지 경우를 한번 적어봅시다. 이하고 사 봤을 때 에프 이, 에프 이가 만약에 일로 가게 되면 에프 사는 삼으로 가더라. 이렇게 되죠. 또는 여기다가 적을까요? 자, 이가 삼으로 가게 되면 사는 일로 가더라. 이렇게요. 그럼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두 가지 나왔습니다. 근데 일하고 삼도 이제 가야 되잖아요. 보니까 어? 일, 삼 두 개 홀수예요. 홀수. 그러면 홀수에다가 짝수도 해야지만 홀수가 될 거니까 아, 요 놈은 짝수로 가야 되겠구나. 마찬가지로 해석하면은 에프 일, 에프 삼 될 수 있는 거는 이하고 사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이하고 사밖에 없으니까 이 또는 사. 근데 얘가 이로 가면 얘는 당연히 사로 가야 되고 얘가 사로 가면 얘는 당연히 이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일 대일 대응이니까. 해서 이 경우에는 일이 이로 가고 삼은 사로 가는 경우 하나랑 그 다음에 일이 사로 가고 이가 삼으로 가는 경우 하나랑 생각하겠습니다. 두 가지 나올 것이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일이 이로 가고 삼이 사로 가는 경우랑 일이 사로 가고 삼이 이로 가는 경우랑 두 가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노란색 경우, 요 경우, 이 경우, 이 경우에는 두 가지 나오더라. 그리고 일, 삼 요것도 대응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나오더라. 근데 일, 이, 삼, 사가 동시에 연이어 전부 다 가야 되니까 아, 따져봤더니 곱해가지고 네 가지 정답 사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칠판이 좀 부족해가지고 덜 적었네요. 자, 정답 사, 어, 네 가지 삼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보기 삼 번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수 더한 값이 홀수다 그러면 둘 중 하나는 짝수, 하나는 홀수 이렇게 분류한다는 거.
이렇게 분류하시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케이스를 정리해봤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밖에 안 나오는데 아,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구나. 여기까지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부엉.